안녕하세요. 오쌤의 그림마당 운영자 오쌤입니다. 지난번 자막 영상에 이어서 두 번째 자막 영상을 2주 만에 올리네요. 사실 여러 영상들이 지금 밀려 있어요. 캠공 어반 영상도 한 4개나 업로드 대기 중이고요. 오늘 올리는 디자인 개체 시범 영상도 3개가 대기 중이네요. 그동안 뭐 했냐고요? 조금 바빴습니다. 바빴어요. 학교에서 좀 힘든 일도 있었고요. 지금은 좀 정리돼서 다시 영상을 올립니다. 아니네요. 아직 마음이 잡히지 않네요. 어쨌거나 1일 1영상 업로드 때보다 이런 음성과 자막을 같이 넣는 작업이 더 힘든 과정이더라고요. 물론 지금은 더빙을 하는 중입니다. 먼저 스케치 과정부터 갈게요. 10배속으로요. 앞서 오늘 학교에서 라이브 시범을 한 영상을 편집해 두었고, 대본을 적고 녹음을 하고 다시 편집한 영상에 자막을 옮기는 중이지요. 2주 전 톤 작업부터 카메라, 시계 무브먼트 영상이 먼저 촬영이 되었는데요. 오늘 랍스터 개체 표현 시범을 먼저 올릴까 합니다. 스케치는 큰 흐름을 약한 선으로 먼저 잡고 진한 선으로 한 번에 그립니다. 짧게 짧게 이 털선 쓰지 말고 가급적 긴 선으로 원터치 묘사를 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잡고 푸는 강력 조절은 아시죠? 그리고 스케치할 때 채색 계획을 미리 생각하며 합니다. 지우개는 사용하지 말고요. 앞서 먼저 작업한 영상들부터 올려야 하는데 오늘 그린 시범이 더 마음에 들어요. 스케치 마무리하고 과정사진 하나 담고 가겠습니다.
랍스터 채색 전에 신발끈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채색은 어두운 흐름부터 묘사를 합니다. 묘사 먼저 하고 중간 톤으로 덮으려고요. 물감은 뉴트럴 틴트입니다. 요즘 제가 애용하는 컬러지요. 유리, 금속 여기저기 다 쓰고 있어요. 요즘 영상 촬영하는데 1시간 남짓 걸린답니다. 편집도 1시간 이내로 빨라졌는데 자막은 몇 시간이 좋게 걸리네요. 자막은 그렇다 치더라도 문제는 영상을 담을 이야기가 안 떠오르네요. 처음엔 그냥 지금껏 그림을 그리면서 느낀 것들이나 에피소드 그런 경험들을 주저리 주저리 떠들면 될 줄 알았는데 생각처럼 안 되네요. 다른 유튜버들의 영상을 보면 볼수록 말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제가 자주 들리는 채널 유튜버는 그냥 해보래요. 일단 시작하면서 시행착오를 경험하고 하다 보면 점점 늘어간다나요? 저도 티칭하는 학생들한테 자주 한 말인데요. 제가 지금 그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 유튜버도 처음에는 대본 작업을 했는데 지금은 라이브로 한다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는 자막 없이 라이브로 했는데 나중엔 라이브 설명도 생략, 배경음악만 깔았었죠. 물론 간간히 인트로에만 개요 설명 영상을 라이브로 넣긴 했었네요. 자막의 필요성을 느낀 건 그림 영상에서 메시지 전달이 중요한데 메시지는 묘사 방법이나 시간 안배에 따른 진행 요령 이런 걸 말합니다. 10배속의 빠른 영상은 실제 라이브 시범을 볼 때보다 전달력이 확연히 떨어져요. 대면 수업을 하는 요즘 거리두기를 해야 해서 미리 편집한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고 다음날 학교에서 시범 영상을 보면서 혹은 보고 나서 실습을 진행을 합니다. 말이 길다 보니 오늘도 그림 이야기가 별로 없네요. 신발끈은 이렇게 하고요. 과정컷 다시 하나 찍고 이어서 랍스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랍스타도 채색은 포인트 어두운 톤부터 합니다. 레드 계열은 세 가지 이상의 색을 섞으면 탁해지니 잘 조절하시고요. 저는 노즈에 레드, 그리고 brown red, 바이올렛 순으로 혼합해 갔습니다.
또 뉴트럴 틴트하고 블랙도 좀 섞어가고요. 반사광은 바이올렛. 랍스타는 이렇게 그려보는 겁니다. 어두운 톤부터. 내가 만들었으니까 난 잘 보이지만 학생들은 전달력이 떨어져요. 영상이 너무 길면 1교시 수업이라 졸리고요. 너무 빠르게 편집하면 디테일이 사라지고요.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웹캠을 이용한 라이브 시범을 전자칠판에 띄우고 학생들은 보면서 실습을 하고요. 컴퓨터에 동시에 녹화를 하고 나중에 다시 녹화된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고 다시 복습을 시키고, 뭐가 이렇게 <laughs> 복잡하죠? 암튼 라이브 시범도 하고 설명 자막을 넣는 영상도 남긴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한 가지 시범으로 두 학교 수업이 가능하거든요. 한 번 더 그린 게 나을까요? 랍스타는 이렇게 그려보는 겁니다. 어두운 톤부터. 그리고 이 영상을 그림을 처음 배우는 학생들이나 혹은 예비반 학생들은 그냥 가볍게 봐주세요. 특히 입시미술을 배우는 분들은 지금의 채색 과정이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티칭을 받고 있을 학원 선생님의 지도 방법과 상충될 요지가 많아요. 서로 틀리다는 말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부터 강조하고 있는 방법은 저한테 티칭을 받는 입시생들에게 참고하는 기법인데요. 어둠을 먼저 깔고 중간 톤과 밝은 톤으로 풀어가는 소묘법과 동일하게 채색하는 방법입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제한된 시간 내에 빠르고 많은 묘사를 하기 위함입니다. 소묘력과 형태 감각, 묘사력을 먼저 갖춘 후에 진행할 수 있겠지요. 아직 이 과정을 훈련 중인 고1, 고2 예비반 학생들은 학원 선생님들의 1년의 플랜 안에 다 담겨 있을 거예요. 티칭 받는 선생님의 커리큘럼 안에 계획되어 있으니 이런 영상을 보고 헷갈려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럼 왜 울려요? 입시생 참고용입니다. 그리고 시간 내에 완성해 보려고 하니까 저는 이 방법이 제일 빨랐기 때문입니다. 광고작이 아닌 학생이 보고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연구 중입니다.
여러분들이 다니는 미술학원의 강사 선생님의 티칭 기법을 그대로 재현할 수 있는 묘사력과 감각을 지닌 학생은 사실 적습니다. 적잖아요. 상위 10%를 위한 티칭이 아니라 중하위 85%의 학생들을 위한 티칭을 고민해 보시라고요. 나머지 5%는요? 그냥 냅둬도 잘하는 애들입니다. 학원에 한두 명 있지요. 저도 1, 2년에 한 번 그런 학생을 만납니다. 최근엔 없었군요. 수험생들은 어제부터 수시 원서 접수 중이죠. 미술과 학생들도 현장 체험, 가정학습 등 사유서를 제출하고 학원에서 수시 특강으로 자리를 많이 비우고 있습니다. 이 시기 미술과 수험생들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여러분을 티칭하는 실기 선생님을 믿고 열심히 준비하는 겁니다. 유튜브 영상하고 다르다고 괜한 의심하지 말고 여러분 선생님들 믿고 올해 입시 잘 치르기 바랍니다. 이야기가 정리가 안 되네요. 오늘 영상 어떻게 끝내죠? 이렇게 오늘은 랍스터 개체 표현이었습니다. 바로 화이트로 정리하겠습니다. 색연필은 오늘 안 쓰고요. 혹시 학교 쌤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법정 수업 일수 좀 따지지 마시고 일찍 좀 보내주세요. 학교에서 실기 준비 못 해주시잖아요. 미대 입시는 그렇습니다. 아시잖아요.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 오쌤의 그림마당 영상을 처음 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때려주시고 격려의 댓글은 환영입니다. 단, 종이 모형 총 관련 질문은 이제 남기지 마세요. 이상 오쌤의 그림마당 운영자 오쌤이었습니다.